참으로 가슴 아프고 비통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또 한 명의 동료를 추모하고 이 죽음의 반복을 멈추기 위한 우리의 슬픔과 분노, 결의를 모으는 자리입니다. 불과 20여일 전 고 이영미 조합원의 일주기 추모식을 치른 후 우리는 또 한 명의 동료를 기리는 15번째 분향소를 이곳 국회 앞에서 차리게 되었습니다. 15명의 희생자를 기리는 마음으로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고인이 떠나기 바로 직전까지 우리 충북지부는 백방으로 뛰어 앞서 희생된 동료의 국가 순직 인정을 받아냈습니다. 순직은 다행입니까? 불행입니까? 이 참담한 그 희생의 원인이 조리후미라는 걸 알고 나서 5, 6년이 지날 때까지 급식실 현장의 환기시설을 개선하지 않은 윤건영 교육감을 중대재해처벌법으로 고발할 것을 선언합니다.
추석 명절이지만 우리에겐 슬픔과 분노뿐입니다. 대통령이 약속했습니다. 학교급식 종합대책을 세우겠다고. 정부 여당이 약속했습니다. 학교급식법 개정으로 더 이상 학교 안에서 일하다 죽어가는 노동자들이 없게 하겠다고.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그 약속을 시행으로 옮겨야 합니다. 전국교육공무직본부는 오늘을 시작으로 하반기 총파업 투쟁까지 힘차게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그 생명을 살리는 밥을 하다가 손가락부터 어깨, 허리, 무릎, 발에 골병이 들고 화상을 입고 폭염에 쓰러지고 이제 폐암에 사망하기까지 합니다.
죽음을 각오하는 노동이 아닌 생명의 급식실을 만드는 투쟁을 끝까지 승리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투쟁!
국가 권력과 책임의 발걸음이 어디로 향하는지 연휴 기간 내내 이곳 분향소에서 정부와 국회의 화답을 기다립니다. 즉각 학교급식법 개정안 통과하라!